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달솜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크리에이트 그림 속도를 up 해줄 제스처 기능 알아볼게요. 새 창을 열어놓을게요. 새 캔버스를 열 때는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기존에 있는 사이즈를 설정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사용자 지정 크기로 해서 원하는 사이즈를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기존에 있는 사이즈로 불러올게요. 그럼 여기에서 갤러리 옆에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시면 동작이랑 창이 나오고요. 이 중에 저는 제스처 제어 부분을 알아볼 거예요. 이 제스처 채널 패널을 사용하면 그림 그릴 때 조금 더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손가락부터 볼게요. 손가락일 때 다 비활성화를 해놨고요. 그리고 지우개 다 비활성화, 그리기 도우미도 비활성화. 좀 웬만한 거는 잘 사용하지 않는 건 다 비활성화로 해놨어요. 제가 실수로 터치를 했을 때 제가 원하지 않는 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웬만한 거는 좀 비활성화를 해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자주 사용하는 것만 활성화를 해놓는 거죠. 그리고 스포이드 툴은 맨 밑에 있는 터치 후 유지 이 부분을 0.3초로 해놨고요. 그리고 Quick Shape는 그리기 후 유지 이 부분을 활성화시켰어요. 그리고 0.65초, 그리고 퀵 메뉴 이 부분은 세 손가락 쓰기, 그리고 전체 메뉴 없고 레이어 지우개도 활성화 없고 잘라내기 및 붙여넣기에는 맨 윗부분을 활성화시켰어요. 그리고 레이어 선택은 이 부분 터치, 그리고 일반은 맨 밑에 있는 꼬집기 제스처로 회전 이 부분만 활성화시켰어요. 그럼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손가락은 없고 이 부분 없고 스포이드 툴 이 부분은 우선 화면으로 가면 우선 하트를 한번 그려볼게요. 하트를 하고 스포이드 툴은 제가 터치 후에 0.3초를 유지하는 거였잖아요. 0.3초 유지하면 이거 보이시나요? 이 원 부분? 제가 원하는 색깔로 이 색깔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다른 색깔도 해볼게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두면 우선 저는 갈색을 만약 찍고 싶으면 현재는 노란색이 돼 있죠? 근데 갈색을 찍고 싶으면 터치를 길게 하면 이 갈색이 나왔죠. 그 다음에 떼어주면 이 색깔이 변경이 돼요. 노란색 부분 꾹 눌러주면 떼면 노란색이 변경이 됐죠. 이런 식으로 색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제스처 제어에서 Quick Shape는 그리기 후 유지 좀 지우고, 이 Quick Shape는 만약에 네모를 그린 다음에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그렸어요. 그리고 유지를 좀 몇 초간 해주면 알아서 반듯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원을 그릴 때는 원을 그린 후 몇 초간 유지하면 알아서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반듯하게. 그리고 모양 편집 있죠? 모양 편집을 눌러놓으면 이 그렸던 원을 편집할 수가 있어요. 이 파란색 원 부분을, 점 부분을 잡고 끌어주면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뒤로 가기를 누르고, 그리고 이번에는 퀵 메뉴라는 기능인데 이 기능은 전 진짜 많이 사용해요. 여기 세 손가락 쓸기 이 부분이 설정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이 제스처 세 손가락으로 쓸어주게 되면 이 창이 나와요. 이 창이 나오는데 저는 여기에서 원하는 메뉴만 넣어준 거예요. 넣는 방법은 이 새로운 레이어, 이 글자 있는 부분을 길게 눌러주면 액션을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제가 원하는 액션을 넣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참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 중에 가장 자주 사용하는 액션을 넣어주는 거예요. 저는 새로운 레이어 설정돼 있고요. 이 부분도 다 옆에도 이런 식으로 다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림을 그리고 손가락 3개를 쓰면 이 창이 나오죠. 여기에서 만약에 레이어 지우기를 하게 된다면 길게가 아니라 살짝 눌러주면 레이어 지우개가 되죠.
이번엔 3개에서 레이어 불투명도 해볼게요. 누르게 되면 위에 불투명도 보이시죠? 이 부분. 이 펜으로 쭉 하면 불투명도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꼭 여기서만 불투명도를 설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레이어를 봤을 때 레이어에 이 N 부분 설정해주면 이 불투명도 이렇게 설정할 수도 있어요. 설정할 수는 있는데 작업을 하다가 다시 레이어 들어가서 이 M 누르고 설정하고 이 동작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더 쉽고 빠르게 하려면 이 퀵 메뉴를 이용하는 거죠. 세 손가락 내리고 레이어 불투명도 해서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다음은 전체 화면은 비활성화, 레이어 지우기도 비활성화, 잘라내기 및 붙여넣기. 이 부분은 이 네모 부분을 탭하세요 돼 있거든요. 레이어 이 부분 선택되어 있고 이 네모 부분 터치하면 이런 창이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잘라내기, 복사하기, 모두 복사하기, 잘라내기 및 붙여넣기 이게 두 개가 돼 있거든요. 이거는 오류가 나서 이렇게 글자가 잘못 나와 있는 거고요. 이 부분은 복사 및 붙여넣기예요. 이 복사 및 붙여넣기를 누르게 되면 이 밑에 있는 레이어가 복사가 된 거예요. 복사해서 다른 레이어에 붙여넣기가 된 거예요. 이 잘라내기 및 붙여넣기 기능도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그리고 레이어 선택. 이것도 진짜 필요한 제스처인데 터치 해볼게요. 지금 레이어를 여러 개 만들어 볼게요. 이 부분 지우고 레이어 한 개 플러스해서 이렇게 레이어 만드는 거는 저는 아까 세 손가락으로 할 수도 있거든요. 세 손가락하고 새로운 레이어 만들고 다른 색깔로 이렇게 있으면 총 4개가 만들어졌잖아요. 여기에서 제가 원하는 레이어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는 레이어 4번을 지금 선택이 되어 있거든요. 레이어 1번을 선택하고 싶으면 보통 이렇게 레이어 눌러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까 터치를 하라고 했잖아요. 터치를 길게 하면 스포이드, 짧게 하면 방금 보셨나요? 짧게 하면 해당 레이어를 찾아줘요. 만약에 빨간색 레이어를 찾는 거면 현재는 파란색 레이어에 돼 있죠? 빨간색 레이어를 콕 집으면 빨간색이 이동되어 있어요. 노란색이면 노란색 터치, 노란색 이동. 이게 살짝 터치로 이 레이어를 찾아주는 거예요. 일반은 맨 밑에 있는 꼬집기로 회전하기. 이건 무슨 말이냐면 축소 확대를 할 때 이렇게 모아주잖아요. 이렇게 회전 또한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기능을 활성화를 안 했다면 이 회전은 안 되고 확대랑 축소밖에 안 됐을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기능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이 세 손가락으로 쓰는 퀵 메뉴랑 이 레이어 선택하는 거, 한번 터치로 해당 레이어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랑 그리고 스포이드 기능. 이 제스처 설정은 저한테 맞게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 거라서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불편하신 게 있으면 조금씩 바꿔가면서 본인한테 맞는 설정을 찾으시면 되고요. 이 프로크리에이트를 사용할 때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나중에 또 알려드릴게요.